서이초 교사 사십구 재인 오늘 충북 교사들의 발길도 이어졌습니다. 우려했던 큰 혼란은 없었지만 향후 징계 등에 대한 갈등의 소지는 여전합니다. 청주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이전한 뒤 남겨진 부지에 대한 활용 방안이 나왔습니다. 청주시는 그린 스타트업 타운과 문화체육시설, 어린이 놀이공간 등 복합 개발을 최종 선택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차관을 지낸 김학도 충청북도 경제수석 보좌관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일부에서 추측하고 있는 향후 정치 행보 가능성에 대해서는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충북이 개발한 파트로순 메주와 고추장이 입소문을 타며 인기몰이 중입니다. 높은 상품성으로 전국으로 기술 보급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서울 서이초 교사 사십구 재인 오늘 충북의 교사들도 추모 집회에 참석하며 교권 회복에 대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일부 학교에서는 단축 수업 등 학사 일정이 조정되기도 했는데요. 충북교육청을 비롯한 아홉 개 기관단체는 별도의 추모 행사를 열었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서울 서이초 교사 사십구 제 날, 이른바 공교육 멈춤의 날을 맞아 충북의 교사들도 국회 앞 집회 참석에 나섰습니다. 교육부의 중징계 언급이 있었지만 동료 교사에 대한 추모와 교권 회복에 대한 의지로 청주와 충주에서 버스를 대절해 자발적으로 참여한 겁니다.
학교를 지키고 싶고 학교 안에서 학생들하고 수업하고 싶은데 어, 많은 선생님들을 대신해서 참석하는 것만큼 국회 앞에 가서 선생님들의 목소리를 잘 제 있는 힘껏 외치고 올 생각으로.
연가와 병가를 낸 교사가 많아 인력 공백이 컸던 도내 학교 서른 곳에는 장학사 등 대체 인력 칠십구 명이 투입됐습니다. 일부 학교는 등교 시간을 미루거나 단축 수업을 실시하는 등 학사 일정을 조정했는데 평소와 다른 등하교 시간에 학부모들도 일부 불편을 겪었지만 대체로 교사들의 교권 회복 움직임을 응원했습니다.
뭐 단축 수업 하는 데 있어서 뭐 저희는 뭐 다 지지를 하는 입장이고 뭐 교권이 회복이 되고 선생님들이 좀 존중을 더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
학교에 남은 선생님들을 위한 추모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학교 자체적으로 음악회를 열어 지친 교사들을 위로하기도 하고
동참하지 못하는 죄송한 마음으로 조금이나마 마음을 보태고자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저처럼 검은색 옷을 입고 출근을 하셨습니다. 정당한 교육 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었으면.
교육청과 교원단체 등 도내 아홉 개 기관단체는 교육공동체 추모와 회복의 날이란 이름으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공교육을 멈출 수 없고 학생 곁에 있어야 한다는 의미에서 방과 후에 모였지만 교권 회복의 절박함이나 제도 개선의 필요성에 대한 시각은 차이가 없었습니다.
교사가 바로 서야 교육이 바로 선다는 것을 가슴속에 새기겠습니다. 학교가 꿈을 실현하는 곳이 되도록.
서울 서이초 교사의 비극을 계기로 그동안 쌓여있던 교권 추락에 대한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번 사십구 제가 갈등의 불씨가 아닌 교권 회복의 출발점이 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CJB 진기훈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오송 참사 희생자들의 사십구 제가 끝난 직후 시민분향소가 기습 철거됐습니다. 유족과 시민단체는 이에 반발하며 오늘 청주시청으로 진입해 농성을 벌였는데 결국 별도의 공간에 분향소를 마련키로 했습니다. 이태영 기자입니다.
굳게 잠긴 청주시청의 현관문을 발로 차며 오송참사 유가족들의 항의가 이어집니다.
한 번도 안 한다.
유족과 시민단체가 시장 면담을 요구하며 청사 내부로 진입하고 이를 막으려는 시청 직원들과 격렬한 몸싸움도 벌어집니다. 오송참사 희생자들의 사십구 제가 열린 지난주 금요일, 추모제가 끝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청주 도시재생센터에 마련됐던 시민분향소가 단 한 시간 만에 기습적으로 철거되자 유족과 시민단체가 반발했습니다. 당시 추모제에 참석한 충청북도 공무원들은 유족 동의 없이 철거는 없다고 밝혔지만 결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강제 철거 같은 일은 전혀 없을 것이다. 걱정하지 말라라고 안심을 시켜놓고 뒤에서 그렇게 철거를 하신 거죠.
청주시는 센터 내 행사 등을 이유로 연장 운영에 반대한 것은 인정하면서도 철거의 주체는 충청북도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도에서 행정부 직원들과 철거했습니다. 구월 이일 날 큰 거기서 한 삼, 한 백 명 이상이 일, 일 층 로비하고 거기서 상으로 행사가 다 됐어갖고.
충청북도는 청주시와 센터 위탁사업자의 요청에 따라 불가피한 결정이었다고 설명합니다.
반드시 이걸 철거해야 됩니다. 내일 이 삼백 명 정도 모이는 청소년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 밤에 이게 안, 안 옮겨주면 문제가 됩니다.
기습 철거를 규탄하는 청주시청 내 유족과 시민단체의 농성은 청주시가 시청 별관 건물에 분향소를 다시 마련하겠다고 밝히면서 네 시간 만에 해제됐습니다. 하지만 분향소를 언제까지 유지할지는 의견이 달라 갈등의 불씨는 남아있습니다. CJB 이태현입니다.
정부의 글로컬 대학 삼십 사업으로 촉발된 충북대와 한국교통대의 원활한 통합 추진 여부는 구성원 찬반 투표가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양 대학은 지난달 삼십일 일 단계적 통합 원칙에 합의한 데 이어 이달 말까지 학생과 교수, 교직원들을 대상으로 통합 찬반 투표를 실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투표일은 충북대가 오는 십구 일, 교통대는 이십 일쯤 진행될 예정입니다. 투표 결과 찬성률이 오십 퍼센트를 웃돌 경우 통합 추진이 탄력을 얻게 되지만 찬성률이 저조할 경우 진통이 예상됩니다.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청주시 옥산면으로 이전한 뒤 빈터로 남겨지게 되는 기존 봉명동 부지에 대한 활용 방안이 나왔습니다. 청주시가 역대 최대 규모인 오천억 원에 가까운 자본을 투입해 복합 개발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국토교통부의 도시재생혁신지구 국가시범지구에도 최종 선정됐습니다. 홍우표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문을 연 청주시 봉명동 농수산물 도매시장은 면적만 사만 사천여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시유지로서는 얼마 남지 않은 금싸라기 땅이 됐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이면 옥산면으로 시장이 옮겨가는데 이후 남겨진 이 땅을 어떻게 활용할지가 그동안의 관심사였습니다. 제일 간단한 방법은 민간에 매각하는 것이지만 결국 청주시는 공공성 있는 복합개발을 최종 선택했습니다. 그린 스타트업 타운, 스마트 오피스, 문화체육시설, 복합 커뮤니티 센터, 어린이 놀이문화공간 등을 입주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엘에이치는 아파트 두 동 이백삼십팔 세대를 짓습니다.
어, 브리핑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에 투입되는 자본은 사천팔백구십억 원으로 청주시 도시재생 사례 가운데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어, 오늘은 지역의 국가
국토교통부의 도시재생 혁신지구 공모에 도전해 국비 이백오십억 원도 확보했습니다. 재원 가운데 절반가량인 이천사백여억 원은 주택도시보증공사, 이른바 허그로부터 저리융자를 받아 기반시설 조성 등에 투입합니다.
이런 형태로 조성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편으로 엘에이치가 공동주택을 건설하기로 했습니다.
청주시는 정부 공모로 추가 국비를 확보하고 임대, 분양수익 등을 거두면 시비 부담은 크지 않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혁신 거점을 조성한 대규모 시청사 건립이라든지 대규모 프로젝트, 뭐 방사광 가속기라든지 이런 많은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 최근에 지방세 세입 감소라든지 지금 사업 방식을 가급적이면 우리 시 재정 투입을 최소화하면서 효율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을.
청주시는 올해 하반기 국토부의 도시재생 혁신지구 지정고시를 거쳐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공사를 마칠 계획입니다. 다만 청주시가 직접 개발할지 아니면 특수목적법인 이른바 에스피씨를 통해 개발할지 구체적인 방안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CJB 홍우표입니다.
콩으로 메주를 쓴다 해도 고지 안 믿는다의 반대로 팥으로 메주를 쓴다 해도 고지 듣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거짓말을 참말로 믿는다는 의미인데요. 실제 팥으로 쓴 메주와 그 메주로 만든 고추장이 충북에서 개발돼 전국 농가에 보급되고 있다고 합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선홍색의 국산 팥빛깔을 간직한 팥 고추장입니다. 담근 사람의 이름과 제조일이 적힌 팥 고추장 항아리가 장독대에 빼곡히 들어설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이색적인 맛과 함께 된장에서 추출한 바실러스 종균이 항산화 활성 비율을 이십오 퍼센트까지 증가시키는 것이 장점입니다.
맛이 특이하네 사람들이 그래요. 그리고 약간 더 단맛이 나면서 구수하고 그 우리 팥빙수 같은 거 먹었을 때 굉장히 맛이 좋잖아요. 그것처럼 아 맛있네 이런 맛이 나와요.
팥 고추장은 팥과 콩을 삼 대 이의 비율로 배합한 알메주로 만듭니다. 이런 알메주만을 구입해 다이어트 식품으로 먹는 소비자들도 늘고 있습니다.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접목을
충청북도와 농촌진흥청은 지난 이천십팔 년 팥으로 쓴 메주를 특허 출원했습니다. 옛 문헌 등에 실린 팥 고추장에 대한 기록을 토대로 이 년간의 연구 개발 끝에 거둔 성과입니다. 사업 초기 인식 부족으로 기술 보급에 애를 먹었지만 현재 대구와 강원 등 전국의 일곱 곳의 장류 농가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입소문을 타서 어 최근에는 대구라던가 아니면은 강원도 철원까지 기술 이전이 되었고 어 좀 있으면 또 서울에까지 갈 예정입니다.
충청북도 농업기술원과 기술 이전 농가들은 옛 속담을 스토리텔링한 체험용 팥 고추장 제조 키트를 올해 말까지 재구성해 본격적인 보급에 나설 방침입니다. CJB 장원석입니다.
충북 청주에프씨가 무패 기록을 열세 경기까지 늘리면서 올 시즌 케이리그투 최다 무패 기록을 새롭게 작성했습니다. 지난 주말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던 김천 상무를 상대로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했는데요. 현재 순위는 칠 위인데 앞선 팀과 승점이 별로 차이 나지 않아 이제는 상위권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박원 기자입니다.
케이투 리그 삼십 라운드 김천 원정에 나선 충북 청주에프씨. 경기가 시작하자마자 비가 내려 폭우 속 혈투를 펼쳤습니다. 올 시즌 리그에서 가장 화끈한 공격력을 선보이고 있는 김천은 초반부터 충북 청주의 골문을 두드렸습니다. 강한 비로 인해 양팀 모두 이렇다 할 공격을 선보이지 못하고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충북 청주는 후반부터 롱패스에 이은 측면 돌파로 분위기 반전에 나섰습니다. 이후 세트피스 상황에서는 상대 수비진을 속여 일 대일 찬스를 만들었는데 패스가 상대 골키퍼 정면으로 가면서 가장 아쉬운 찬스를 놓쳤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수비진의 활약도 돋보였습니다. 이정택과 이민형, 김원균으로 이어지는 쓰리백 라인과 골키퍼 박대한의 선방쇼로 단 한 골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충북 청주는 김천을 상대로 귀중한 승점 일 점을 챙겨 순위는 칠 위를 유지했지만 플레이오프 기준인 오 위와 승점 차이를 오 점까지 좁혔습니다.
뭐 대량 실점이라든가 경기 연패를 빠지면서 선수들도 자성을 한 부분도 있고요. 또 그 많은 실점을 하면서 또 문제점을 우리가 이제 보완을 했고.
충북 청주에프씨는 약 이 주간 휴식을 취하고 오는 십육 일 리그 십이 위를 달리고 있는 안산을 만나 승점 사냥에 나섭니다. CJB 박원입니다.
충북도의회는 디지털 성범죄의 정의를 구체화하는 등의 디지털 성범죄 방지와 피해자 지원 조례 일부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조례안은 우선 디지털 성범죄의 정의를 성폭력 범죄처벌 특별법과 아동청소년 성보호법, 정보통신망법 등에 명시된 행위로 구체화했습니다. 또 도지사는 디지털 성범죄 방지와 피해자 보호 지원 과정에서 이 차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관련자 교육 등 대책을 마련하도록 했습니다. 오송 지하차도 참사와 관련해 기관별로 문책성 인사가 단행됐습니다. 국무조정실이 인사 조치를 요청했던 참사 관련 고위직 다섯 명 가운데 이우종 충청북도 행정부지사가 오늘 보직을 받지 못한 채 행정안전부로 복귀했습니다. 정의영 청주흥덕경찰서장도 본청 소속으로 대기 발령 조치됐고 그 자리에 홍석기 충남경찰청 공공안전부장이 취임했습니다. 이와 함께 충청북도는 참사 당시 충북소방본부장 직무대리였던 장창훈 소방행정과장에 대해 대기 발령 조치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차관을 지낸 김학도 충청북도 경제수석 보좌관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차관까지 지낸 고위직이 지방별정직 사 급을 수락해 그 배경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김 보좌관은 일부에서 추측하고 있는 향후 정치 행보 가능성에 대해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조용관 기자입니다.
김학도 보좌관은 지난 유월 내정 뒤 임명이 늦어진 이유에 대해서는 자신이 맡고 있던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 후임 인사가 지연됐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민선 팔 기 충청북도 초대 경제부지사 제안을 받았던 자신이 이보다 격이 낮은 보좌관 임명을 주저했다는 등의 말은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어, 지방정부의 어떤 저, 좀 업데이트된 그러한 그리고 체계화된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제가 갖고 있었던 경험들이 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청주시 내수읍이 고향이라고 밝힌 김 보좌관은 일부에서 제기하는 향후 정치 행보 가능성에 대해 적극적으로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전 정부 당시 민주당 영입 제안을 받았었다는 소문은 사실이 아니라고 밝힌 김 보좌관은 현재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되 앞으로의 일은 자신도 모른다며 해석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현재로서 현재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추후는 모른다. 어, 죽어 어떻게 합니까?
여러 추측과 관심 속에 임명된 김학도 보좌관이 고교와 대학 그리고 행정고시 후배인 김명규 경제부지사와 손발을 맞춰 충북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CJB 조윤광입니다.
정선용 사십일 대 충청북도 행정부지사가 취임했습니다. 충북고와 서울대를 졸업하고 행정고시에 합격해 공직에 입문한 정 부지사는 행정안전부 인사기획관과 정부혁신조직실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정 부지사는 취임식에서 도민의 행복과 삶의 질 개선을 위한 인프라 확충과 선행적 복지로 백육십사만 도민이 감동하는 따뜻한 도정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주공예 비엔날레가 개막 사흘 만에 관람객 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코로나 방역 지침을 준수해 입장객을 제한했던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 십이 일 빠르고 누적 관람객 삼십오만 명을 기록한 이천십구 년보다 이틀 앞선 것입니다. 조직위는 올해 관람객을 이십만 명 목표하고 있습니다. 충주 기업도시의 바이오헬스 기업의 성장 거점이 될 충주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섭니다. 충주시는 오늘 기공식을 개최하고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삼백삼십사억 원을 들여 지상 오 층, 연면적 만 제곱미터 규모의 충주 지식산업센터를 건립할 계획입니다. 센터에는 소음이나 폐수가 발생하지 않는 첨단형 공장시설과 시제품 제작실, 회의실 등이 들어서며 바이오헬스 관련 스타트업, 벤처기업 등을 유치할 예정입니다. 제천 단양 지역에서도 청주 오송 지하차도 참사와 관련한 충북지사 주민소환운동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김영환 충북지사 주민소환 제천 단양 시민 모임은 오늘부터 시민 대상 거리 서명 운동에 들어가 연말까지 제천 단양 지역 총 유권자의 십 퍼센트인 십삼만여 명의 서명을 받을 계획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충주지역위원회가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투기 중단을 촉구하는 단체 행동에 나섰습니다. 이들은 오늘 법원 사거리에서 오염수 해양 투기를 윤석열 정부가 방치하고 있다며 지금이라도 일본의 방류 중단을 요구하고 저지하는 노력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충주지역위원회는 이달 말까지 전단지 배포 등을 통해 오염수 방류에 대한 심각성을 알릴 계획입니다. 지난 칠월 충북 지역의 폭우 피해로 인해 공동모금회와 적십자사에 접수된 성금이 삼십육억 원 규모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충북 적십자사는 지난달 말을 기준으로 이십팔억 천만 원 규모의 성금과 물품이 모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 사회복지공동모금회로는 지난 사십육 일간 개인과 기업이 칠억 구천만 원의 성금을 기탁했습니다.
오송 참사 희생자 시민 분향소가 유족의 동의 없이 기습 철거됐다는 소식 앞서 전해드렸는데요. 참사와 관련해 충청북도와 청주시가 공식 사과하기도 했죠. 진정한 사과는 받는 사람이 됐다고 할 때까지 하는 거라고 합니다. 가족을 잃은 유족 입장에서 조금 더 생각해 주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상으로 CJB 여덟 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